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라 했어요. 자, 우리가 누군가를 기쁘게 한다. 쉽게 해서 좋아하게 한다. 아, 내가 엄마 아빠를 좋아하게 하고 우리 성도들이 주의 종을 어? 좋아하게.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좋아. 마치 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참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좋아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정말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좋아하는 것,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살펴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첫 번째는 바로 내 이름이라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죠. 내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자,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여호와란 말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란 자기 스스로 있는 자기 이름을 좋아할까요? 그것은 바로 그 이름 안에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 안에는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그 이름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팔 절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라. 이 말, 이 말씀의 뜻에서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게 여호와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의 이름을 왜 좋아하느냐? 우리가 그 이름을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이름을 우리가 즐겨 불러야 돼요. 왜? 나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려고 내 상황을 아시고 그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려고 작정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을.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이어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는 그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사람들이 자, 구원자가 누구냐 이렇게 질문을 할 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다 같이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그러니까 구원, 내가 너희를 구원한 구원 여호와, 내가 여호와 구원자라, 이렇게 구원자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러면 도대체 그 구원자 그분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시면서 십오 절 읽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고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현이라. 분명히 말씀하죠. 세상 사람들이 구원자 그분 무엇라 말할까요? 너는 가서 분명히 말해라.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라 말하라. 이런. 그러면서 나는 너희를 구원하려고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너희에게 나타난 바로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여호와, 왜 그 이름을 좋아하냐? 그분이 나를 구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그 구원하심에 우리 항상 그분의 이름을 외쳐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 가운데 여호와, 그 다음에 하나님, 뭐 성, 성령님, 예수님 이런 부분들이 왜 그럽니까? 그분이 좋아하니까 그분의 이름 부르는 거예요. 양기쁨 좋아하니까 부르는 거예요. 양상옥 좋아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하면 좋아한다니까. 주여 그러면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왜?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부름이 뭡니까? 당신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두 번째는, 자, 따라서 하세요. 내 영광. 크게 내 영광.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 같이 읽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하면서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영광이 나오죠. 내 영광. 자, 보면은 곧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 좋아하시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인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내 영광을, 내가 받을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절대 다른 자에게 주지 마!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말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도 하나님이 두 번씩이나 강조합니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이름도 내 영광도 다른 자에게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편 기자들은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께 영광 돌릴지어다, 여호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시편 구십육 편 칠 절에 우리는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구십육 편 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그 찬양도 있어요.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만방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라고 시편 기자는 여러 부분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십이 절에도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도 그의 찬송을 선전할지라, 선전할지라 하면서 바로 영광을 여호와께 돌리라. 왜 영광을 돌리라고 말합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기 때문이라는, 우리를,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은 내, 내, 내 영광, 내 영광을 돌리라. 내 영광을 나타내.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는 거죠. 내 영광입니다. 구원은, 내 이름은 하나님의 구원 때문에, 내 영광은 나를 창조하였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이름을 왜 좋아, 그분의 이름을 왜 좋아한다고? 우리가 구원자라고 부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니까 부르라는 거예요. 마음껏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찬송으로, 기도로, 말씀 가운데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우리가 자꾸 부르지. 그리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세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 찬송이에요. 내 찬송. 곧 하나님의 찬송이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세 번째는 뭐야? 하나님의 찬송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 보세요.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내 찬송을, 내 찬송을 누구에게 주지 않겠다고요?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찬송의 의미는 뭡니까? 누군가를 높이는 거예요. 누군가를 높이는 거죠. 히브리어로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할렐루야 할 때 할렐, 할랄에서 유래된 할랄. 이것은 영광, 찬미, 찬양, 찬양의 노래, 찬양할 만한 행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누군가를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 칭찬받을 만한 행위. 그렇게 우리 가운데 칭찬, 칭찬받을 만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할랄, 할렐, 할렐, 찬양하는 할랄이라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분을 칭찬하는 거예요. 왜? 그분이 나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서 저 하나님 나를 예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높여들고 그분을 칭찬한 거예요. 왜? 그분이 나에게 합당한 그 구원의 행위와 하나님 나라의 그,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칭찬받을 만한 행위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합당한 행위가 무엇일까요? 당연히 우리를 구원하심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는 홍해에서 건져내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출애굽기 십오 장부터는 이제 모세가 그 구원하심을 보고 찬양하는 장면이 나와요.
다시 말해서 구약에서는 홍해에서 건져내신 그 행위요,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행하신 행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게 하신 그 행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행위, 그 행위를 찬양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는 그 구약의 홍해에서 건져내신 그 행위를 모세는 찬양하는데요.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이 노래로 뭡니까? 구원의 노래예요. 이런, 이 구원의 노래는요, 아무나 부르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았구나라고 하나님 앞에 확신에 찬 그, 그것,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심에 대한 분명한 합당한 행위를 내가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고 그분을 칭찬하는 행위가 찬양이에요. 노래하니 일렀을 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사단이 아무리 이를 넘어뜨려도 그냥 다 집어 바다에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찬양합니다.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뭐요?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가 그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내 찬송이에요. 그러게 삼 절 출애굽기 십오 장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삼 절이요. 그 다음 절. 금방 그 다음 절이요. 읽습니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라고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찬송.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찬송이라고 그랬어요. 내 찬송. 왜 하나님께서 내 찬송이라고 그럴까요? 이것은 우리가 할렐루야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하죠. 설교 중간중간에 할렐루야, 이것은 그분의 구원하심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분의 구원하심을 칭찬하는 거죠. 할랄이란 높이다. 그리고 야, 야훼, 여호와라는 의미죠. 하나님만 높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찬송하라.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에요. 내 찬송이라는 의미는 오직 하나님만이에요. 그러니까 찬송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호흡을 주셨어요. 왜 호흡을 주셨을까요? 너 호흡이 붙어있는 동안 나만 찬양해, 나만 높여, 나만 칭찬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 백오십 편 육 절에 우리는 다 호흡을 주셨기 때문에, 호흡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는 여호와를 높여드리고 여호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면서 뭐라고 하죠? 할렐루야라고 시작하죠. 할렐루야. 그렇죠. 할렐루야라고 시작. 뭡니까 이것은? 호흡을 가졌으면 하나님만 찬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높이라는 거예요. 왜? 나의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이 말은 뭡니까? 바로 우상이란 말은 앞에 있는 다른 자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다른 자란 말과 같은 의미죠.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외 것에 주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상숭배는 하나님 외 것들을 찬양하는 것이 다 우상숭배. 아, 내 자식 자랑하면서 막 자식을 찬양하면 자식에 대한 우상숭배. 우리가 돈이란 우상을 숭배하면요, 돈을 찬양하게 돼요. 돈이 최고야. 이게 돈을 찬양하는 거예요. 왜? 돈을 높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세상의 영광이란 우상을 숭배하면 세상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 세상과 너무 좋아. 세상과 야, 정말 너무 너무 행복해. 세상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 이것을 찬양하는 것이라 무엇을 찬, 하나님만 찬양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분명한 이유는 우상 숭배하면 세상을 찬양하고 돈을 찬양하고 네 것을 찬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 나라의 기업에 못 들어간대요. 에베소 오 장 오 절에 에베소 오 장 오 절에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분명히 분명한 약속을 너에게 한다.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 모든 자 곧 우상 숭배자다. 그들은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여기서 음행이란 것은 우리가 세상에 말하는 영, 그런 세상적 음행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 음행. 하나님을, 하나님과 우리는 결혼했어요. 하나님과 우리는 헵시바 뷸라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신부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나의 신랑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신부예요. 그런데 우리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너는 내 신부야 했는데 내가 다른 것, 다른 사람하고 같이 살면, 세상과 살고 돈과 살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과 살면 이것이 바로 음행이라는 거예요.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는 뭐가 있는 줄 아세요? 찬송이 있어요. 찬송. 그래서 찬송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좋아해요. 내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좋아하시고, 내 찬송, 하나님의 찬송을 좋아하시고, 한결같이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나를 하나님 나라에 들이심, 이 모든 것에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함께 영광, 그분을 위한 찬송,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